어, 지금은 어, 세계적인 선교단체로 발전했지만 한국에서 시작된 장애인을 돕는 밀알 선교단이 있습니다. 뉴저지도 있죠. 예, 이 단체를 만드신 분이 이재서 박사님이신데요. 이분은 비신학과 출신으로 지금 한국의 총회신학대학교, 총신대라고 하죠. 지금 총장으로 섬기고 계시기도 하고 또 밀알 선교단의 총재이시기도 합니다. 이분이 열다섯 살 때에 두 눈을 잃었어요. 열병으로 인한 후유증 때문에 두 눈을 잃어버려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주위를 둘러봐도 아픔과 어둠뿐이고 또 인생의 구십구 퍼센트를 잃은 마당에 고작 일 퍼센트로 살기에는 가치도 없고 방법도 없다라는 생각에 가족들에게 더 이상 짐이 되고 싶지 않아 자살을 몇 차례나 시도했는데 결국 다 실패가 되어지고 그렇게 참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맹아학교에 들어갔는데 채플 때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드리는 예배예요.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네 개의 눈이 있는데 사물을 보는 육안, 그리고 지혜를 터득하게 하는 지안, 마음을 보는 심안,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세상을 보는 그러한 영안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네 개의 눈을 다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없고 대부분 한 개씩은 부족한 시각장애인들이다. 비록 육신의 눈을 잃었어도 나머지 세 개의 눈이 밝으면 건강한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그 말씀이 이 이재서 박사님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면서 그 안에 눌리고 또 어둡고 좌절되고 절망된 이 마음이 완전히 뒤바뀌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난 단지 네 개의 눈 중에 하나를 잃은 거야. 내게는 아직도 세 개의 눈이 더 남아있어 라고 하는 희망이 생기고 비전을 가지고 또 자신감을 가지고 공부를 시작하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잘 아시는 템플 대학교를 졸업하시고요. 그리고 럿거스에서 사회복지학과의 피에이치디까지 받으시면서 한국에서 교수로 재직하시다가 지금은 총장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럼 참 대단하지 않아요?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에게는 네 개의 눈이 있습니다. 육안, 지안, 심안, 영안. 여러분은 어떤 눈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눈의 장애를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죽이려고 엘리사가 머물고 있는 도단이라고 하는 곳에 와서 그 성을 완전히 둘러엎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엘리사는 도망할 곳이 없었습니다. 엘리사의 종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마당을 쓰려고 일어나서 봤더니 아람 군대가 진치고 있는 걸 본 거예요. 그리고는 이젠 죽었다. 내가 주인을 잘못 섬겨서 내가 여기서 아무런 죄도 없는데 죽게 되었구나 라고 하고 있을 때 그 겁에 질린 종에게 엘리사가 그렇게 말합니다. 걱정하지 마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다. 종은 주인이 드디어 미쳤구나 생각한 거죠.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더 많다는 거야. 그리고는 엘리사가 그 종에게 안수기도를 하죠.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하자 이, 이 종의 영의 눈이 열리는 순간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 그게 저들을 둘러싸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 여러분, 육안, 지안, 심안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우리는 영안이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사가 기도할 때 종의 영안이 열려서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었듯이 기도할 때 영안이 열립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도우시는 그 능력의 선한 손을 볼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는가를 본문을 통해서 우리 영안의 눈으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일 장을 읽지는 않았지만 일 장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죠? 느헤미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유대인이지만 나라가 망해서 노예로 끌려온 조상들로 인해서 페르시아라는 나라에서 태어났고 자란 노예 삼 세입니다. 그런데 그 큰 페르시아라는 나라에서 술 맡은 관원장으로 아주 중요한 포지션을 맡고 있었어요. 술에는, 술은 파티에서 빠지지 않습니다. 술에 독을 타면 그 독든 술을 마시는, 마시는 순간 죽는 거예요. 예, 왕 죽이기 쉽죠. 예, 독을 타면 되니까요. 그런 것을 검사하는 역할이 바로 술 맡은 관원장이에요. 그래서 왕이 가장 신뢰하는 사람을 세우는 겁니다. 이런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면 운호나 제이든이나 수연이가 미국 대통령 경호실장이랄지 혹은 비서실장으로 백악관에서 근무하는 거. 그죠? 예. 실력과 능력을 인정받고 또 신뢰를 받았다는 겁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출세한 것이죠. 노예의 신분에서 굉장히 큰 출세를 한 겁니다. 그런데 그에게 아주 안 좋은 소식이 들렸어요. 일 장 삼 절에 보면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고국에서 소식이 들렸는데 지금 예루살렘 성벽이 세워지기는커녕 무너지고 있다는 겁니다. 성문이 회파되고 있다는 겁니다. 주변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지금 조롱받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금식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무려 사 개월에서 육 개월 동안 기도만 한 것이 아니라 금식까지. 여러분, 얼마나 간절했기에 금식까지 했겠습니까? 여러분, 금식한다는 것은 목숨을 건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게 간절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장 팔 절 여러분 읽어볼까요? 시작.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셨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일 절 말씀, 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아, 진짜 어쩜 이렇게 반응이 없냐. 다시 할렐루야. 네, 여러분, 하나님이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돕고 너를 붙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손이 어떻게 도우시냐?
위기가 기회되게 도우시는 거예요. 우리 이 절 한번 볼까요? 이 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이 말합니다. 너가 병이 없는데 또 병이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왜 얼굴이 그렇게 걱정과 염려가 가득하냐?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의 반응이 어때요? 내가 크게 두려워하였다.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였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왕에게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은 굉장히 큰 잘못이라는 겁니다. 왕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오해할 만한 거예요. 느헤미야는 술 맡은 관원장입니다. 만약 그가 악한 마음을 품고 술에 독을 타면 왕은 그 자리에서 끝나는 겁니다. 얼마든지 반란과 반역을 저지르려면 누구보다 쉽게 저지를 수 있는 위치가 바로 술 맡은 관원장이에요. 병도 안 걸렸습니다. 근데 얼굴에 걱정과 염려가 가득해 보여요. 그렇다면 충분히 얘가 지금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반역과 반란에 대한 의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때에 크게 두려워했다라는 거예요. 왕이 불안함을 느끼고 왕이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냥 왕 한마디에 느헤미야는 지금 감옥에 갇힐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혹시 느헤미야를 미워하는 어떤 시기하는 어떤 다른 신하들이 있다면 이것으로, 이 빌미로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누명을 씌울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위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것이 기회가 되더라는 거예요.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이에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완전히 다른 반응이죠. 따라합시다. 우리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위기지 하나님이 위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의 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를 우리의 위기를 통해서 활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는 휴지통이 없습니다. 버리는 것이 없기 때문에 천국에는 휴지통이 없어요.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 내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천국에는 휴지통이 없다는 겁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백만이라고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는 어디로 끌고 갔습니까? 홍해로 끌고 갔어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누가 봐도 분명히 이 상황은 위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나타낼 수 있는 기회로 사용하셨어요. 아무도 생각해낼 수 없고 누구도 해낼 수 없는 엄청난 능력으로 홍해를 갈라지게 하시고 감춰놨던 바닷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육지를 건너가듯 안전하게 건너가게 하시고 치졸하게 따라오던 애굽 군대를 바닷물에 완전히 수장시켜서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내셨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사건으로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은 놀라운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주님을 믿는 자들이 삼천 명, 오천 명 막 이렇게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는 순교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사건을 계기로 예루살렘의 핍박이 시작되어지는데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로 옥에 가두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뿐만 아니라 믿던 사람들이, 많은 크리스찬들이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소아시아와 유럽까지 흩어지게 되었어요. 비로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 이루어진 겁니다. 오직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던 그들이 예루살렘의 핍박이라는 위기를 통해서 땅끝까지 흩어지게 되어지는 계기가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분명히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의 핍박은 분명히 교회의 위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핍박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로 인해 복음의 세계화가 이루어지게 됐다는 거예요. 우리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입니다. 때론 우리를 위기로 몰고 가셔서 하나님의 선한 손을 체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아주 중요한 질문을 여기서 던져야 하는데요. 우리 이 절 한번 다시 볼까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을 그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에 내가 크게 두려워했다. 여러분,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느헤미야는 왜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금식하고 기도하고 있으면 당연히 여호와께 맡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얼굴이 좀 평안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얼굴에 근심이, 염려가 왕이 알아챌 만큼 있더라는 거예요. 감출 수 없죠. 우리 사실 염려 생기고 근심 생기면, 그죠? 네. 저는 없습니다. 있어 보여요? 없어요. 아, 여러분, 금식하고 기도는 하고 있는데 그것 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도 아시지만 사실 우리가 직장을 다니면서 어떤 일로 한 주 혹은 두 주의 휴가를 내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맡고 있는 역할이 너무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잠시라도 사실 시간을 비운다는 것은 어려운 상황이라는 걸 너무 잘 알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본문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신이 허락하시면 유대를 좀, 유다를 좀 갔다 오겠다라고 했을 때 왕이 제일 먼저 뭐라고 하면 어느 정도면 되겠냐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필요한 존재예요. 자리를 비운다는 게 쉽지 않더라는 겁니다. 설령 휴가를 내서 이스라엘에 간다고 한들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군대를 데리고 가겠습니까? 아니면 최신 무기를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금식하고 기도는 하지만 답답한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막막한 상황, 대안 문제는 있는데 그거에 대한 해답을 못 찾고 대안도 모르겠고 방법도 모르겠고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염려가 얼굴까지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이 위기로 몰고 가시면서 길을 여셔요. 여러분, 우리야 대안이 없고 방법을 찾지 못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지는 것이지, 하나님께서는요 수천 수만 가지의 대안이 있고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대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막막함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명한 능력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마치 홍해 앞으로 몰고 가셔서 위기인 것 같은데 끝인 것 같은데 바다의 속에 길을 열어가듯이, 아닥사스다 왕이 수심이 가득하고 근심이 가득한 얼굴, 보이지 말아야 될 얼굴을 보이게 하시면서 이제는 끝이구나, 두렵다라고 느낄 만큼 위기를 느꼈는데 오히려 아닥사스다 왕의 입에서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했던 것처럼 오히려 수심 가득한 얼굴을 표현하게 하심을 통해서 그 위기를 통해서 오히려 기회를 열어 가시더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느헤미야가 나 휴가 보내주세요 라고 말도 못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도 못하는 거예요. 왕이 알아봐 줬으니까, 그러니까 그 말이 열려진 겁니다. 다윗은 죽을 날이 가까웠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를 이어 왕이 될 사람을 세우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불만을 품었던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켰어요. 왜냐하면 턴으로 따지면 아도니야 차례입니다. 아도니야가 왕이 돼야 되는 거예요. 첫째 암논은 동생 압살롬에게 살해당하고요. 둘째 길르압은 어려서부터 워낙 유약해서 일찍 죽은 것으로 학자들이 말합니다. 성경에 그래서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이름 외에는 셋째 압살롬은 반역을 해서 결국 요압 장군의 살해를 당합니다. 그리고 넷째가 바로 아도니야였어요. 자신이 왕이 되어야 하는데 왕으로 세워지지 않으니까 반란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다윗 말년에 굉장히 큰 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위기는 다윗 다음으로 솔로몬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기회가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을 이을 왕으로 솔로몬이 사실은 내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생각에 솔로몬은 그 당시 나이가 아직 어렸어요. 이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나라, 그 다윗이 이룬 나라를 이끌어가기엔 아직까지는 불충분하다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왕으로 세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 상황에 다윗을 위기로 끌고 가시고, 그리고는 자연스럽게 솔로몬이 등장하게 만드시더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다음 스테이지였어요. 다음 스테이지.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다음을 준비해 놓으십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여도 하나님은 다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언제 나타내시냐면 바로 위기라는 것으로 몰릴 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막막하고 답답할 때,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다음 스테이지를 떠오르게 하시면서 그 위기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는 기회로 만드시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속에서 위기를 만날 때 당황하지 마십시오. 인생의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이제 나는 망했구나, 나의 운은 다 했구나 라고 하면서 어리석은 생각에 사로잡히지 마시라는 겁니다. 아니요, 주님은 절대 망하게 두지 않습니다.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기도하라고 하시는 주님의 사인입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위기의 순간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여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미리 준비해 놓으신 다음 스테이지를 우리에게 그 위기를 통해서 보여주시는 겁니다.